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콜라주 활동 탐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라주의 개념적 이해와 콜라주 프로그램 진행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라주 개념적 이해란, 콜라주 어원은 불어의 콜라에서 유래된 비예술적인 매체입니다. 종이나 헝겊 등을 붙이는 기법입니다. 화면의 효과와 가치를 높이려는 의도에서 기법이 시작되었습니다. 큐비즘적과 초현실주의적 콜라주 흐름으로 나뉩니다. 큐비즘적이란 피카소와 브라크에 의해 시작된 기법으로 화면에 신문지, 풀, 악보, 상표 등 종이를 붙이는 작업으로 분류되며, 파피에 꼴레, 종이 붙이기로 피카소의 등나무가 있는 정물로 시작했습니다. 초현실주의적인 막스 에른스트는 콜라주의 본질을 이질적인 것과의 만남이라 하였습니다. 콜라주의 진단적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술 기법의 하나로 선택적 함묵증이 있는 내담자에게 소통 과제로 지속해서 도입합니다. 진단적 기능으로 뇌와 척수 손상을 가진 환자들에게 콜라주 작업으로 과거, 현재, 미래를, 미래를 표현합니다. 대기업에서 신입사원의 자기개발 프로그램으로 활용하여 상호관계 및 개인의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콜라주의 효과는 모래상자 치료법과 유사합니다. 자신을 개방시키고 자신의 심상을 발견하고 개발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흥미를 명료화하고 이상과 현실의 차이를 이해하는 데 유용합니다. 콜라주의 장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라주의 장점은 그리기에 저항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도입이 쉽고 표현 방법에 따라 내담자의 성격이나 병리 성과 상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치매 노인에게 공간 지각력이나 신체 건강의 향상을 도모하기 위해 콜라주를 활용하였습니다. 다섯 가지의 감각과 소근육, 집중력, 수업 시간의 태도, 성취감, 자존감 등을 향상시켜줍니다. 가위 사용이 어려운 치매 노인들에게 위험하지 않으면서 구조적인 회상법을 접목하여 삶에 긍정적인 효과를 줍니다. 그럼 콜라주 프로그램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프로, 콜라주 프로그램의 준비는 콜라주 작업에 앞서 손의 근육을 풀어주어 부담감을 느끼지 않게 해야 합니다. 회상을 돕는 물건을 보여주거나 간단한 놀이를 하여 흥미를 유발합니다. 그럼 프로그램 진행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프로그램 진행 방법은 어, 오늘 날짜를 상기하며 집중성을, 집중력을 높입니다. 도입 부분입니다. 그럼 활동 부분에 대해서는 집단원에게 사진을 보여주며 기억나는 부위를 이야기하고 화지를 나눠줍니다. 마음에 드는 자료를 잘라서 찢는다든가 화지에 붙입니다. 가위 등 도구 사용 시 어, 주의를 해야 합니다. 혹시라도 날카로운 거에 어, 몸에 상처가 나지 않도록 옆에서 가위 사용할 때는 항상 옆에서 지켜봐야 됩니다. 다음에 나누기. 나누기는 어, 감상 후 자신의 사진에 대해 회상을 하면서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지지를 해줍니다. 마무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에는 어, 마무리 체조를 하고 다음 회기 주제에 대해서 안내를 해줍니다. 또한 평가를 하는데 활동에 만족하였는가, 집중해서 참가하고 있었는가, 대상자와 상호 관계가 있었는가, 문제 행동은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가, 언어와 비언어적 표현은 어떻게 하였는가. 콜라주 프로그램 진행을 통한 효과입니다. 제작과 치유가 동시에 진행이 됩니다. 자르기와 붙이기 표현을 하고 잡지 등에서 좋아하는 이미지를 선택하고 끌리는 도안을 선택함으로써 심리적 퇴행을 감소하고 치매 예방을 할 수 있습니다. 조형 활동으로 붙일 것의 판단은 인지치료, 창의성 자극 과정은 노인의 잔존감을 유지합니다.
소재를 선택하고 이미지를 분리하는 정신분석 치료 후 자유연상과 기억 회상 과정입니다. 조각의 배치는 개인의 무의식적 힘에 따라 결정되고 자기 표현의 치료적 결합입니다. 선택된 이미지는 내담자를 이해하는 근거가 되고 불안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럼 프로그램 진행 시 고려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작품에 무엇을 붙였는지 기억을 하게 되고 풍경, 인물, 음식, 문자, 크레파스나 다른 도구를 사용하였는지 어떤 내용인지를 파악합니다. 내용 분석은 현재 노인의 선호와 관심사를 파악하는 데 좋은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연령대와 현재 상황에 적절하게 표현하고 있는지를 분석합니다. 한 장의 작품을 과도하게 해석하지 않아야 합니다. 작품을 구성하여 흐름을 계열적으로 이해하는 것이 내담자의 심리 상태를 이해하고 알아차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단, 작품 공간은 치매의 특성을 고려하여 그들의 자존감을 해치거나 개인 영역을 개입하지 않아야 합니다. 프로그램 진행 시 고려사항은 단계별로 보겠습니다. 일 단계는 콜라주 작품을 전체적으로 살핀다. 이 단계는 표현물을 확인하고 그것에 대하여 질문한다. 삼 단계는 콜라주 작품을 완성해 나가는 과정과 내용을 완성한 후 기분이나 감정에 대하여 질문한다. 사 단계는 예술치료사의 느낌이나 해석을 전달한다. 직접적인 해석은 가능하면 피해야 합니다. 오 단계는 대상자가 알아차린 것을 자신의 말로 표현하게 한다. 이럴 때는 서로 교류하면서 통찰해 나가면 좋습니다. 육 단계는 반복하여 진행하도록 한다. 이상으로 콜라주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많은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